자, 긴급 라이브 방송입니다. 여러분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. 지난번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렸던 이더리움 코인 증정 이벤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. 이 조선생이 사월에도 힘내자는 의미로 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참여 조건은 아주 간단합니다. 좋아요 필수로 꼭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팔육구사 칠육일구 번호로 이 사월이라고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이더리움 한 개 상당의 코인을 드리겠습니다. 혹여나 사월이 아닌 다른 걸로 문자 보내주시면 이 참여 대상에서 좀 제외가 되니까 정확하게 사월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받아가시면 됩니다. 자, 계속해서 이 내일 새벽, 세력이 입성이 유력한 요 땡땡땡 코인 관련 정보를 입수를 해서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. 이 중요 내용 전달하기 전에 이 뉴욕 거래소에서 신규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다는 내용이 돌고 있고, 이미 중국과 미국 세력들은 해당 코인에 대해서 내일 오전부터 본격적인 상승시킬 준비를 마쳤습니다. 자, 그야말로 이 바이든과 트럼프 미국 이티에프 공시 인정 발표가 내일 나올 것으로 상당히 가능성이 높고, 이 우리나라 시간으로 사월 팔일 오전 발표가 뜸과 동시에 이 세력이 입성하게 되면 대략적 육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팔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는 코인입니다. 자, 해당 코인 관련해서 이 새벽에 홍콩 당국이 이미 해당 코인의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좀 신청을 하면서 본격적인 중국 세력들의 매수할 준비를 마쳤죠. 그리고 이 뉴욕 증권 거래소 역시 이티에프 정식 심사 서류 제출하면서 미국 세력들 또한 또 요 코인 관련해서 집중할 준비를 마쳤다. 그야말로 미국과 중국이 한꺼번에 지금 노리고 있는 코인이란 거죠. 자, 해당 코인의 지갑 좀 열어봤을 때 여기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으로 조금씩 흘러 들어가는 모습까지 확인이 됐다. 그러니까 이 세력들이 지금 총알을 움켜쥐고 이 내일 오전 발표가 터지기만 기다리면서 이 쓸어 담을 준비를 마쳤다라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당 코인 차트를 봐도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코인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습니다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? 세력들이 해당 코인 가격을 지금 아침부터 새벽까지 계속해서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바로 사월 팔일 오전에 미국 발표 이후에 이렇게 한 방에 폭등시키려고 하는 거다. 자, 왜 오전일까요? 바로 미국 시장 기준에서 이 저녁에 세력들이 자기네들끼리만 수익을 내려고 이렇게 끌어올린다라는 거죠. 뭐 한국이든 미국이든 이 세력들이 개인들을 등쳐먹는 건 똑같습니다. 자, 하여튼 오후에 여러분들이 오전에 집중하셔야 될 요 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사월 팔일 오전에 중국 세력의 입성과 함께 엄청나게 폭등이 나올 수 없는 종목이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안전하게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이 땡땡땡 코인 매도해서 단타로 팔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딱 챙겨 가시면 됩니다. 자, 개인 번호 보이시죠? 공일공 팔육구사 칠육일구 번호로 어, 일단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숫자 칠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오 분 이내에 사월 팔일 오전에 이 중국 세력들의 입성으로 인해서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이 땡땡땡 코인 이름 정확하게 딱 적어서 문자로 답장으로 여러분들께 목표가와 함께 공유해 드릴게요. 아시겠죠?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. 어, 잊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내일 오전에 실시간 방송으로 뵐게요.